아니, 쌍수는 씨발 회사에서 나눠주던지 씨 하지 이미 다 들고 와갖고 씨. 여기서 나눠준다 그래.
안 돼. 그 몰라, 어저께 그 사인 못했어? 안 했어? 성실 성 뭐 어쩌고 저쩌고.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가만 있어. 가만 있어. 한 번 더. 나, 나도 가야 돼.
근데 놀러 나가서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쏠쏠하다니까 그런 거 맞추면서 쟤는 들리니까 아니까.
나 아는 애는 근데 진짜로 가. 아니 부부가
아, 투아웃!
앉아, 앉아. 이열로 서봐, 서봐, 서봐. 자, 손가락 앉아보여. 하나, 하나. 네. 여기 앉아보러. 앉아서 줄 잡으시고. 으쌰으쌰하고 안 되면 줄 놔버려요. 일어날 때, 일어날 때 울면서 일어나는 거야. 발 사이 끼고. 하나, 둘, 셋 하면 하면 된다. 자, 준비. 죽자. 준비되세요. 하나, 둘, 셋.
빨리 빨리 빨리.
자, 앉아, 줄 잡고 앉아. 자, 준비 한번 내려주세요. 준비. 자, 하나, 둘, 셋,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뒤로 그래 여기. 어거지로 넘어.
내가 맞아, 불안불안하다. 지금 보니까 불안불안하다. 우리가 장사가 안 난다 얘기는.
자, 높게 뛰어야 돼, 높게.
앞뒤가 안 맞아, 앞뒤가. 앞뒤가 똑같아. 시작. 하나, 던진다. 야, 저 빠르다, 빠르다.
이거 예상 왜인데 이거? 그만 가, 그만 가.
디씨, 디씨, 디씨.
그만 가.
좋아, 좋아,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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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잘한다.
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오, 잘 뛰네.
잘했어.
어.
아,
형이 몇 번째야? 나 세 번째. 나랑 똑같네. 어, 발표. 잡으면 엠브이피.
아, 잘하셨어요.
어, 잘 뛰는데, 형님. 아, 너가 뛰어야지. 어. 아, 왜 바꿔요? 그 다음에 우리 그냥.
아, 상관없어. 하는 거야. 상관없어.
기회가 다래갖고.
뭐야?
야야야.
네가 뛰어.
아, 뭐야?
우리 상관없어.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나와줘 봐줘, 나와줘 야, 영민아.
쳐다보지 말고 뛰어, 쳐다보지 말고 뛰어! 나와줘,
나가, 나가.
일로 와. 일로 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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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 잡혔어.
그렇지. 그냥 무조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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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여기는 이렇게 하면
쳐다보지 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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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뛰어, 뛰어, 뛰어! 더 세게!
화이팅! 빠르다! 빠르다!
어, 아까 십 초 뭐야, 마지막이야, 이제.
뛴다, 와.
좋다.
누가, 누가 마지막이야?
아, 나 이런 거 싫은데.
마지막 누구야? 박 사장?
두지. 박두지.
마지막이야.
아, 나하고 같이 뛰는 거야?
쳐다보지 말고 뛰어! 쳐다보지 말고!
야, 진짜 얘는
내려와서 봐도, 내려와 봐도. 내려와서 넘어지지 마. 코너 돌 때 넘어지지 마.
코너 돌 때 넘어지지 마. 야, 엉덩이, 엉덩이 살 떨어져, 살 떨어져.
아주 달리는 게 틀리잖아. 저쪽 누구야? 아니, 하나 붙어, 한 사람.
있어요?
한 사람 마지막.
안 달리는 사람끼리.
뛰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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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십팔!
아, 너무 멀리 가! 야, 차민석이 너무 너 반칙이야, 그러면.
명호 쫓아간다, 명호 쫓아가!
다 따라간다, 다 따라갔어.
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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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따라, 잡아!
한 바퀴.
있어. 그냥 자꾸 보이기만 해.
야, 무게가 뛴다. 네, 마지막으로. 힘을 써라. 야, 잡고기도 좋은 거야, 요즘은.
그런 거야?
그럼. 사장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본 적이 없어.
마음을 비워야지. 그때부터 마음 비운다며.
은근히 말하고 있어.
아, 저거 타면 기긴 해.
막 섞어드릴게요.
한 명만 주는 거죠. 딱 한 명입니다. 딱 한 명. 행사.
그 사람 오늘 술 엄청 싸야 돼. 자전거 팔고 가야 돼.
십이만 원짜리요. 차장님 걸려라.
걸려라. 나는 자전거 안 받아.
영업부 빠지고.
육십 초에
기계사업부 빠지고.
아, 또 타야 돼?
제작도 빠지고. 생산부 빠지고.
야, 이거 뭐야?
와, 좁혀지고 있어.
골뱅이다. 이경민이 받으면 안 되는데.
전기전자도 있어.
램프 연구소.
기술연구소. 기술연구소. 기술연구소 빠지고. 그러면 누가 남았어요?
설계.
설계 두 사람 있습니다.
와! 골뱅이야, 흑진이.
흑진이야.
설계 두 사람 아닌가?
사장님 받으면 나 진짜. 사장님 다시 하시죠.
아니죠. 설계 쓰러지죠.
세 사람 나와요.
오. 야, 골뱅이 원투. 아, 여기 one이다, 진짜 골뱅이 one이다. One, two, three.
자기가 제, 자신 있는 건 제일 자신 있는 거 하면. 아, 자기가 있는데. 괜찮아, 너 해라.
흑진아, 그냥 안 하자.
자, 신속 개시, 박수.
오토바이도 있는데. 한 바퀴 돌아 시승 한번 해요. 나 오토바이 병이 죽어.
오토바이 날 달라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상은 다 끝났고요.